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저는 지금 영국에서도 제가 화방을 두 군데 갔다 왔잖아요. 영국에서도 화방을 갔다 왔는데 이제 프랑스에서도 화방을 찾았습니다.
짜잔.
시넬리에라는 브랜드인데 그래서 물건 근데 여기 사진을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 여기에요?
네, 여기입니다. Sennelier. 파블로. 이건 뭔지 모르겠어. 이건 고리 같은 건데.
어.
그치? 이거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어.
에펠탑도 있고 뭐.
어. 노래, 아, 모르겠다. 그리고 여기 고체 물감도 있고 내가 지금 오늘 보고 싶어하는 쉬민케예요.
이거?
쉬민케. Yes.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되게 오래됐어요. 나무 냄새 난다.
32, 31.
파스텔도 많다. 신기한 거 많다. 난 잘 모르니까. 종이에요. 고급 paper. 고급 종이. 아르시지. 아르시지. 짠. 좋습니다. You have set and I can see the front.
Ah, le
You have?
Je regarde.
Okay. Set this, this and this only you have.
Yes.
Can I see that set? Show me.
이건 별로야? 왜? 개수가 마음에 안 들어?
이거는 한국에서도 살 수 있는 구성이거든요. This is price.
Yes, price.
Okay.
Ça fait 20,54 € pour un
음.
그래도 엄청 고급스럽지 않아? 이거 그냥 라지에이터 같은 거 같거든요? 난로 같은 거? 이게 주물로 만든 건데 너무 멋스럽죠?
응.
와, 여기에 딱 들어오면 나무 냄새가 확 나거든요? 이런
Yeah, any easier way to make skin tones. I got the
이게 Sennelier 유화 물감인가 봐. 이거는 컬러 차트가 있고 캔버스가 있어. 이 화방이 100년도 더 넘은 데래요. 그래서 마차를 타고 사람들이 정말 유명한 화가들이 여기 와서 쇼핑을 했고 단골 고객으로는
어, 진짜? 고객님이 고갱이었다고? <laughs> 고객님이 고갱이었다고?
고갱님이 고갱이셨대요.
아, 정말로요?
제가 리스트를 이렇게 조사를 해봤거든요.
여기가?
네, 여기가요.
응.
고갱님이 고객이셨고요. 그리고 절친한 반고흐.
방고.
반고흐와 고갱님이 고객이셨어요. 그리고 피카소도 여기 왔다 그러고요. 세잔도 왔다 그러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프랑스에서 활동하고 그리고 프랑스에 온 화가들은 이 화방은 왔다.
잠깐만. 그러면은 여기 뭐 루브르나 거기 아니 그러니까 거기에 그림들이 다 여기 물감으로 그려졌을 수도 있겠네.
루브르 바로 앞이거든요.
아,
그리고 여기가 Sennelier라는 브랜드인데 파리의 Sennelier, 앙리 Sennelier라는 사람이 그 오일 파스텔을 개발했대요. 파스텔이 가루로 막 이렇게 하는 거. 지금 이 가게는 그 자손들이 운영하고 있어요.
네. 아,
지금 3대째 지금 여기 이 가업을 잇고 계시다고 합니다. Sennelier. 저는 루브르 박물관을 갔다가 여기도 한번 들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냄새와 그 정취와 그리고 여기 되게 오래된 건축물이거든요.
응, 그치.
그런 느낌이 영감이 막 떠오르는 거예요.
아, 그러면 진짜 반고흐가 이 저 계단을 걸어가서 물건들을 샀을 거 아니야.
그럼요. 이 계단이 지금 뒤에 이 계단이 있거든요.
돌아보고. 그치?
계단이 반고흐와 고갱과 세잔과 피카소로 모두가 걸었던
와, 피카소. 왔다 갔다 많이 했을 거 아니야.
제가 올라갈게요.
아, 저거다. 이 계단, 이 계단.
진짜 오래됐거든.
음, 그래. 얼마나 오래됐어. 박물관이다, 박물관 여기, 그치?
그럼 맞아. 여기 보세요. 사진. Sennelier 올라오고 진짜 오래된 사진들이 있어요. 지금 이게 1900년 사진이고요. 와.
이거는
진짜 멋있다.
이거는 그거 같다.
1300년. 이거 봐.
이거 앞이잖아, 그치? 이거 앞이야.
똑같아. 아, 진짜 오래. 그리고 여기 카운터도 똑같아.
오, 똑같다, 진짜. 생각해보니까 그래 똑같네.
그리고 미술하시는 분들은 다 한 번씩 와보실 것 같아요. 이거 여기 보면 스케치가 다 돼 있거든요.
응.
자신만의 또 작품을 이 정말 전통 유서 깊은 곳에 남긴.
이런 건 나도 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나도 그릴 수 있을 것 같은 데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려야 해요.
아, 여기 냄새 장난 아니다.
내가 종이 냄새와 나무 냄새와 이 오래된 그 향이 나면서 와, 그리고 이런 종이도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종이입니다. 우리 종이는 건들지 맙시다.
네.
그리고 여기도 지켜야 할 것들은 자기가 꺼내보고 막 망가뜨리면 안 되는 거죠. 어딜 가도.
이야. 진짜 무슨
냄새 한번 맡을게요. 먼지. 근데 이런 것도 되게 오래됐을 것 같아.
본. 그래.
Please do not take paper without seller.
Thank you.
다 직원한테 물어보고 직원이 꺼내주는 거죠.
말하고 건드려요. 어. 그래요. 한지다, 한지.
한지야. 오.
그리고 여기는 익숙해.
빗자루야? 깃털도 있어.
달. 여기는 동양.
저기 형광펜이라고 불리는 그런 마커 같은 것도.
다 있네 이제. 뭐.
그쵸, 그쵸. 여기도 다 있고.
이거는 묵 아니야?
먹물? 맞아. 먹이야.
먹도 판다.
먹물. 여기도 동양화가 보이나?
이런 거는 그치?
붓펜.
서예.
세필, 붓펜.
뭐 이런 것도 있네.
이건 펜 종류다. 그래피. 아, 캘리그라피 많이 하잖아, 요즘에.
아.
냄새 나세요? 그래피. 파버카스텔. 이 브랜드거든요. 색연필 브랜드로 저는 알고 있어요. <laughs> 수채 색연필. 갖고 싶었다. 이것도 이렇게 실링이 돼 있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공기가 닿지 않게 뚜껑에 이렇게 봉인이 되어 있죠?
응.
진짜 멋있다.
달리아를 그려봤습니다. 오늘 썼거든. 나 어디 찍어? 여러분, 제 작품을 남기고 갑니다.
이야.
여우 옆에 있어요. 달리아. 민젤. 이게 진짜 오래된 카운터인 거예요. 이 자리에 있었어. 100년 동안. 멋있죠? 진짜 오래된 곳이에요. 이런 것도 진짜 오래됐어.